안녕하세요. 요즘 우리 일상에서 AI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강력한 도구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똑똑하게 그리고 더 정확하게 쓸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AI가 툭 내놓는 결과물을 그냥 받아쓰는 게 아니라 이걸 비판적으로 다뤄서 훨씬 더 믿을 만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스스로에게 물어보죠. 여러분은 AI가 주는 답변을 얼마만큼 믿으세요? 아마 다들 그 편리함에 와, 대단하다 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근데 이거 진짜 다 믿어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 지점에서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AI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쉽고 빠르게 답을 준다는 거죠. 근데 바로 그 점이 사실은 보이지 않는 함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너무 쉽게 얻은 답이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게 아무런 비판 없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바로 이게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냐? 바로 비판적 사고 toolkit입니다. 그냥 팁 몇 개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요. AI랑 대화할 때마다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나만의 도구 세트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첫 번째 도구부터 챙겨보겠습니다. 자, 우리의 첫 번째 도구는 바로 사실 확인, 즉 fact checking입니다. 이건 뭐 선택이 아니에요. 모든 AI 사용자의 toolkit에 무조건 들어있어야 하는 가장 기본이면서도 제일 중요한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사실 확인은요, 그냥 맞나 틀리나 퀴즈 풀듯이 하는 게 아니에요. AI가 준 정보를 일단 받아서 AI 바깥의 세상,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는 여러 다른 자료들이랑 직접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근거가 진짜 탄탄한지 내가 직접 따져보는 적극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 딱 이 간단한 3단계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AI가 준 정보를 꼼꼼하게 뜯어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걸 들고 정부기관 보고서나 공신력 있는 논문처럼 믿을 만한 다른 자료랑 직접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정도 근거면 충분한가 하고 스스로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이 과정 하나가 결과물의 퀄리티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도구를 toolkit에 추가해 볼까요? 바로 AI의 한계를 아는 것입니다. 이 기술이 뭘 잘하고 또 뭘 못하는지 그 약점을 정확히 알아야 우리가 그 함정에 빠지지 않고 지혜롭게 피해갈 수 있겠죠. AI한테는 동전처럼 양면이 있어요. 강점은 뭐 다들 아시죠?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진짜 순식간에 처리하잖아요. 근데 한계도 분명합니다. 학습한 데이터에 들어있는 옛날 편견을 그대로 배울 수도 있고요. 가끔은 아예 없던 사실을 너무나 그럴듯하게 지어내기도 해요. 그리고 결국 데이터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근본적인 한계도 있죠. 이 점을 항상 머릿속에 넣어둬야 합니다.
자, 이제 toolkit을 채울 세 번째 도구 나갑니다. 바로 관점 확장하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AI 하나가 주는 정보에만 기대다 보면요. 마치 사방에 꽉 막힌 방에서 혼자 메아리만 듣고 있는 거랑 똑같아져요. 시야가 엄청 좁아질 수 있다는 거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의 AI 도구나 결과물에만 의존하지 말 것. 여러 가지 다른 관점을 모아서 비교해 볼 것. 이게 바로 그 정보의 울림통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열쇠예요. 그럼 관점을 어떻게 넓힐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여러 다른 AI한테 한번 던져보세요. 그리고 걔네들이 내놓는 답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고 대조해보는 거죠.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AI가 준 답변이랑 정반대되는 정보는 없을까 하고 일부러 찾아보는 겁니다. 이런 능동적인 노력이 여러분의 시야를 훨씬 더 넓고 깊게 만들어줄 겁니다. 자, 이제 우리 toolkit의 세 가지 핵심 도구가 다 모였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도구들을 하나로 묶어서 진짜 전문가처럼 생각하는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도구를 쓰는 사람의 태도가 중요하니까요. 전문가들의 가장 중요한 습관이 뭔지 아세요? 바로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끊임없이 질문하는 거죠. AI가 첫 번째 답변을 줬다고 해서 거기서 절대 만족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런데? 그 근거는 뭔데? 이렇게 계속 추가 질문을 던지면서 애매한 부분을 파고들어서 명확하게 만들어야 해요. 아, 그리고 이것도 정말 중요해요. AI는 정말 훌륭한 조수죠. 하지만 그 분야의 진짜 전문가가 가진 미묘한 통찰력이나 직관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AI가 정리해준 자료를 딱 들고 실제 전문가한테 가서 피드백을 한번 받아보세요. 그 과정에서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보석 같은 아이디어를 얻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바로 배움을 멈추지 않는 자세예요. AI 기술은 정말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이 뭐가 나왔는지 또 어떻게 쓰면 더 좋은지 꾸준히 공부하면서 내 비판적 사고라는 칼날을 계속 날카롭게 가는 거죠. 이게 바로 이 시대를 앞서 나가는 진짜 전문가의 모습 아닐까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만든 이 멋진 toolkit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도구, 모든 걸 사실 확인한다. 두 번째, AI의 한계를 정확히 안다. 세 번째, 관점을 넓힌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마음가짐, 바로 전문가처럼 생각하기입니다. 결국 이 모든 노력의 최종 목표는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AI를 그냥 답이나 찾아주는 기계로 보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일하는 창의적인 파트너로 삼는 거죠. 그래서 훨씬 더 탄탄하고 믿을 수 있고 정말 한 차원 높은 수준의 결과물을 함께 만들어내는 것. 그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오늘 우리는 AI 시대에 꼭 필요한 생존 도구, 비판적 사고 toolkit을 함께 만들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정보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니에요. 통찰력 있는 질문을 던지는 능동적인 탐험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은 AI에게 무엇을 물어보시겠습니까?